고현정, 자녀 청각장애 앓고 있었다. 하나뿐인 아픈 내 아들, 절절한 애정, 나미브. 그룹 고스트나인, 지에이치오에스티나인, 이진우가 나미브에서 열연을 예고했다. 이진우는 내달 첫 방송되는 지니티비 오리지널 드라마 나미브에 출연한다. 나미브는 해고된 스타 제작자 강수현, 고현정 분과 방출된 장기 연습생 유진우, 려운분가 만나 각자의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다. 극중 이진우는 강수현과 심준석, 윤상현 분의 외동아들 심진우 역을 맡았다. 심진우는 어린 시절 교통사고로 청력을 잃고 부모님의 걱정을 한몸에 받으면서도 정작 학교 내에서 일어나는 괴롭힘은 속으로 삭이는 인물이다. 이진우가 참여한 나미브 대본 리딩 현장이 공개됐다. 이진우는 대본 리딩이 진행되는 동안 상대 배우들의 입모양에 맞춰 대사를 이어가며 입모양을 보고 소통하는 청각장애인의 특성을 그대로 표현했다. 앞서 고현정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아들 귀한 선물 정말 고마워. 나미브에서 하나뿐인 아픈 내 아들 이라는 애정 어린 글과 사진이 게재돼 눈길을 끈 바 있다. 나미브를 통해 만난 두 사람의 훈훈한 모자, 모자, 케미에도 기대가 쏠린다. 지난해 웹드라마 손가락만 까딱하면을 통해 연기자로 변신한 이진우는 이후 웹드라마 카페인 로맨스에도 출연하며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나미브를 통해 첫 전극에 도전하는 이진우가 이번에는 어떤 잠재력을 보여줄지 주목된다. 이진우가 출연하는 지니티비 오리지널 드라마 나미브는 십이월 이십삼일 밤 열 시 지니티비, 지니티비 모바일, 이엔에이를 통해 첫 방송된다.